안녕하십니까, 수지 황현식입니다. 오늘은 대전 동구 회남로에 있는 카페 팡시온을 소개합니다. 팡시온은 프랑스어 팡시옹에서 유래됐습니다. 팡시옹의 뜻은 숙식이 가능한 하숙집, 게스트하우스 또는 식사와 쉼을 함께 제공하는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팡시온에서는 잠시 머물며 식사와 쉼을 함께 누리는 공간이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브런치 카페 겸 레스토랑 팡시온은 호수 뷰 맛집으로 통창으로 바라보는 대청호 풍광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야외 좌석 및 테라스도 마련되어 있어 날씨 좋은 날엔 야외 분위기를 즐기기 좋습니다. 대청호의 물빛이 반짝이는 길 끝에서 만난 공간 팡시온. 통유리 너머로 펼쳐지는 풍경은 그림처럼 고요하고 향긋한 커피향이 마음까지 맑게 스며듭니다. 여행의 마지막에 머물고 싶은 그 이름처럼 따뜻한 쉼의 공간이었습니다. 커피 한 잔의 온기와 호수의 고요가 만나는 자리. 머무름이 쉼이 되고 쉼이 다시 나를 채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잠시 팡시온에 머물러 봅니다.